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3위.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에 위치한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1단지 2019년식 373세대 전용면적 72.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한강반도 유보라 2019년식 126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2,850만 원에서 21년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부영사랑으로 2009년식 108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해밀마을 신안인스빌 2010년식 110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별내푸르지오 2015년식 1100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에 위치한 신창현두산이브 2008년식 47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700만 원에서 21년 4억 7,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에 위치한 진접 센트레빌시티 1단지 2009년식 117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1,975만 원에서 21년 4억 9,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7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예당마을 신안인스빌 2010년식 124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해밀마을 5단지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 2009년식 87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800만 원에서 21년 6억 2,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4억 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모아미래도 2014년식 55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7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마석역 신도브레뉴 3차 2010년식 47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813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1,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금호어울림 2006년식 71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400만 원에서 21년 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한라비발디 2005년식 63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두산위브 2006년식 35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500만 원에서 21년 4억 8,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평내마을 중흥S 클래스 2단지 2004년식 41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에 위치한 신마석서이스타일스 2011년식 278세대 전용면적 97.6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1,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5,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에 위치한 마석역 신도브레뉴 2009년식 330세대 전용면적 123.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8,500만 원에서 21년 6억 7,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에 위치한 금강펜터리움 2007년식 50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8,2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1월 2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쌍용 스위타톱리버 2005년식 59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에 위치한 청학주공 7단지 2002년식 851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금강펜테리움 2010년식 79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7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에 위치한 경양 1997년식 312세대 전용면적 114.5제곱입니다. 2017년 1억 7,800만 원에서 21년 5억 5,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2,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덕소두산위브 2002년식 1253세대 전용면적 188.4제곱입니다. 2017년 6억 8천만 원에서 21년 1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벽산 1999년식 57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9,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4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 위치한 동부센트레빌 2006년식 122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1,100만 원에서 21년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5억 2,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 위치한 주공일 1996년식 910세대 전용면적 58.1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에 위치한 창현두산이단지 1997년식 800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4,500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 위치한 덕소주공삼 1998년식 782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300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중흥S 클래스 2005년식 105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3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에 위치한 현대 1991년식 240세대 전용면적 51.2제곱입니다. 2017년 6,800만원에서 21년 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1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에 위치한 보미청광 플러스원 2005년식 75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700만 원에서 21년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아이파크 2017년식 467세대 전용면적 97.9제곱입니다. 2017년 6억 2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에 위치한 삼신푸른솔 1998년식 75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3,800만 원에서 21년 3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10월 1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